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오늘 잠깐만요. 이거 먼저 찍고 가야 돼요. 치마 입은 거 거의 1년 넘게 만에 보는 것 같은데?
그런가?
무슨 일로 치마를 입으셨죠?
그냥 기분 낼 겸 입어봤어요. 오늘 혼자 외출해가지고.
오늘 어디 갔다 오셨죠? 그래서?
친구 만나고 왔어요.
왜 만나셨죠?
청첩장 받으려고요.
조개 칼국수. 사장님 혹시 몇 시까지 하나요? 아, 네. 잠깐만요. 뭐 먹을까? 와, 황제 스페셜? 맛있겠는데?
다시.
자기야, 뭘로 먹을까? 제가 조개전골 2인?
응.
조개전골 2인 하고요. 꼬막 비빔밥 하나? 나는 깔끔하게 세로밖에 안 먹어요. 세로. 자기가 오늘따라 꾸며서 그런가 내가 더 늙어 보이는데 뭔가?
유튜브로만 보다가 생방 보니까 너무 신기해요 하시는데 별거 없죠? <laughs>
여러분들과 똑같은 사람 사는 냄새 나는 그런 방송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라이브가 더 좋지 않아요? 왜냐면 소통이 잘 되니까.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얘기하면서 먹으니까 우리 둘만 먹는 게 아니고 같이 먹는 느낌?
그거 둘이 먹으면 할 말이 없어요.
맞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결혼해보세요.
<laughs> 까줘 까줘. 세 자매 중 누가 제일 술을 잘 마시나요? 하시는데 제가 제일 잘 먹는 것 같아요. 이서연은 아예 못 마시고 이다현과 내 싸움인데 이다현은 좋아만 해.
이다현은 맥주 한두 병?
아니, 6캔 먹으면 취해. 그 카스 캔으로 6캔.
뚱캔?
뚱캔.
나 이서연은 술 마시는 거 잘 못 봤어요. 옛날에 썸 탈 때는 좀 마셨는데 연애세포가 죽고 나서는 지금 술을 안 먹습니다.
방송으로 소개팅할 사람 어때?
아, 하겠나. 일반인들이잖아.
아니, 그러니까 킹버니 중에 할 의사가 있는 사람들. 목소리라도.
한번 알아봐?
응.
근데 소개팅 하면은 해보신 분들이 있어요, 소개팅? 나는 안 해봐서 그런 걸 모르겠어. 어떻게 말을 꺼내고 어떻게 그렇게 해야 돼, 대화를?
나 물어봤거든? 한 친구한테. 나이, 이름, 뭐 어디 사냐, 뭐 좋아하냐, 뭐 그런 걸로 계속 얘기한다는데?
우와, 좀 춥고. 예?
15분 정도 걸립니다.
아, 15분이요?
아,
안에 혹시 열면 안 되죠? 아, 김 빠져서. 아.
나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짠. 아. 와.
맛있나?
진짜 맛있다. 나 한 잔 따라봐라. 오늘 딱 그럼 깔끔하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두 병 가볍게 기분 좋게 딱. 어때?
아, 자, 좀 빨리 마시나?
응.
아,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유, 감사합니다.
가위로 썰어 드세요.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원래 나오는 거예요.
아, 원래 서비스로 나오는 거예요.
원래 서비스예요.
아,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조금 바빠서 늦게 나왔어요.
아, 괜찮아요.
아, 예.
오래 기다리니까 미리 드리는 거거든요.
아, 예. 아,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와.
연예인병이래.
어? 왜? 왜 연예인병이야? 왜?
어려서 준 줄 알았잖아.
아, 근데 정말로 진짜 감사한 게 저희는 어딜 가나 진짜 서비스 매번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저희가 영상을 좀 이쁘게 찍을 수밖에 없습니다.
맞아.
너무 다 감사한 분들이어서. 조회수 9초 남았다. 아, 야라라.
보기만 하다고.
우와.
와.
자, 이렇게 해서 치즈를 묻혀서
네.
우와.
이렇게 해서 드시는 거예요.
아.
처음 오셨다니까 처음부터 다 설명해 드릴게요.
아.
저희는 거의 다 단골들이라.
네. 단골. 아, 혹시 문어도 하나 있나요? 아, 그럼 문어 추가해 주세요.
문어 있어요.
아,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짱 맛있지.
치즈랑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다.
어. 이런 거는 진짜 바닷가에서도 못 먹잖아. 그러니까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역시 동포 너무 좋다니까.
어. 근데 하나 여러분들 여담으로 얘기해드리자면 저보다 2살 연상이잖아요, 와이프가. 그래서 제 선배님들, 학교 선배님들을 좀 소개시켜줬어요. 여자 선배님들. 근데 학교 다닐 때는 겁나 약간 포스 있는 누나들이었거든? 같이 모여서 얘기하는 거 보니까 그냥 동네 아줌마야. 와, 이게 좀 약간 뭐라, 이거는 말로 표현 못 하는데 좀 되게 생소한 감정이에요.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야. 기모이
청어 없지?
있어.
청어 있어?
응.
나 청어 줘 그러면. 소주 먹어.
우리 취해서 들어가면 안 된다잉?
왜 오늘 우리밖에 없는데?
아, 하임이 장모님네서 자거든요. 근데 시청자분들한테 취한 모습 보여드리면
먹어.
아, 좋나?
와.
너무 맛있어? 아, 이거 근데 카메라에 다 안 담겨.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이거 보세요. <laughs> 이거 보세요. 짱 많죠? 갑자기 소주로 바꿨어?
응.
아.
19살 때부터니까 11년. 어이, 나 근데 방송 11년 차야 이제 그러면?
그런가 봐.
진짜 감사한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 아, 뭐 짜잘한 논란거리들은 있었지만 그래서 사회적으로 내가 진짜 지금까지 아직까지 살아남았다? 인터넷 방송으로 11년 버틴 게 진짜 저는 내 커리어 같아.
대단해.
그냥 내 커리어. 근데 진짜 가장 되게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옛날에 누가 치잖아? 그러면 그냥 맞짱 뜬단 마인드예요. 나도 때려야 돼. 그래야 속이 풀려. 근데 결혼하고부터는 누가 때리잖아? 아, 그래도 이 사람이 나 왜 때렸을까? 한번 생각해. 아, 진짜 열받으면 이제 당연히 뭐 나도 그렇게 폭발하긴 하겠지만 아무 이유 없이 누가 때리면.
제가 얼마나 말렸는지 아세요?
이번 격투기 경기 나가면서 솔직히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았어요. 이겼지만 댓글에 와, 이 돼지 새끼들 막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이 다음 경기는 좀 살 빼고 나가려고 원래 다 바로 나가려고 그랬거든요. 이게 신경을 안 쓰려고 그래도 아, 약간 나도 좀 찔리거든. 경기 나갈 때 좀 솔직히 돼지처럼 보이긴 했어요. 근데 와, 이 돼지 새끼들 싸우는 거 봐. 약간 이러니까 아, 다음 경기는 무조건 살 빼고 나가야겠다 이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충격 아닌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몇 킬로까지 뺄 건데?
90.
아, 힘들어. 여자친구나 부인이 소주 못 마시면 슬프다고요? 그럼 잘 내가 못 마시면 어떨 것 같아?
난 더 좋을 것 같은데? 걱정할 일이 없잖아. 그래도 먹는 것보다 안 먹는 게 낫지 않나? 아, <laughs> 왜? 아니 왜? 아니 그 뜻이 아니고. 어?
그냥 먹지 말라는 거야, 뭐야?
아니 그게 아니고 그런 걱정보다 서로 술 마시면서 진지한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게 더 좋잖아. 맞아요.
방금 맞아요는 가식이에요.
따라라.
<laughs> 지금 속으로는 아닌데? 그러니까 그러고 있거든요, 지금.
술을 마셔도 상관은 없는데
적당히 마시라고?
컨트롤 잘할 수 있는. 근데 힘들지 그게 솔직히. 나도 힘든데.
뻥치지 마. <laughs> 나는 잘하는데 왜 못하지? 이러면서 나한테 맨날 뭐라고 하잖아.
<laughs>
아니, 봐봐요. 여러분 들어보세요. 당연히 불편한 사람들 있으면 신경 써서 마시죠. 근데 이제 친한 친구들이랑 이렇게 마실 때는 좀 이렇게 놓고 마실 때도 있잖아요. 근데 그게 횟수가 많지 않아요. 내가 생각했을 때는 한 달에 한 번 있을까 말까요, 진짜. 그래, 뭐 진상짓 하는 거 몇 번 있어. 근데
어.
한두 번이잖아. 제가 진상짓 했을 때 혼나는 거는 이해해. 내가 혼날 짓 했으니까. 근데 그냥 먹고 집에 와서 바로 잔단 말이에요. 근데 바로 잔 날도 그 다음날 일어나서 나한테 맨날 뭐라고 하는 거야. 그래놓고서 자기 기분 좋을 때는 나보고 더 마시래.
왜 그런 식으로 매도를 해 사람을. 자, 마셔.
아니 내가 남자 만나서 마셔서 취하면 나는 내가 대역 죄인이지. 근데 나는 애기 엄마들이랑 마실 때만 정신을 <laughs> 놓고 먹는 건데 그것도 안 되냐고. 그러면 내가 무슨 의미로 사냐고 이 세상을. <laughs>
난 근데 딱 내 주장을 아는 느낌?
나 지금 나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뭐야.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그게 아니고, 아 들어봐, 아 들어봐. 술 먹기 전부터 여러분 제가 말했죠. 나 오늘 딱 두 병 정도라고. 두 병 먹고 딱 그만 마신다고. 자기도 이런 걸 한번 느껴봤으면 좋겠어.
나도 자기가 말하는 그 느낌이 뭔지 알아. 아는데 원래 주정뱅이들은 거기서 더 먹고 싶은 거야. 근데 내가 그렇다고 그 다음날 약속 있는 거 안 한 적 있어?
아니 그건 아닌데.
제가 진짜 그 다음날 진짜 시체처럼 막 누워있으면서 애기도 거들떠도 안 보고 일도 안 하고 이랬으면은 이해해. 근데 저는 진짜 그 다음날 속이 진짜 뒤집어져도 일할 거 일 다 하지? 약속돼 있는 거 다 하지?
아니 그렇게, 그러니까 내 말은 그렇게 고생.
애기 밥 다 주지?
아니 나는 그렇게 빌빌대면서 고생하는 게 싫다고 자기가.
거짓말 하지 마. 아니 그래서 싫다니까 안 하고 있긴 한데 뭔가 싫다고 하는데 막 떡이 돼서 막 그런 건 아니에요. 하지 말라 그래서 안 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는데 그게 왜 싫은가 그거지.
한잔 따라. 우리 화해 소주 한잔 하자. 나는 이제 그렇게 고생하면서 다음 날에 시작하는 게 싫다. 왜냐면 너가 고생하는 거 내 눈으로 보기 힘들다. 약간.
네, 거짓말 잘 들었고요. 추워. 왜 이렇게 춥지?
<laughs> 끝. 갈까?
안 보여. 왜 이렇게 안 보여?
들어봐, 들어봐.
아 무서워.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laughs> 안녕히 계세요.